CNAI는 국내 1위 합성 데이터 기술로 데이터 혁신을 이끄는 AI 스타트업입니다. 합성 데이터란 AI가 만들어낸 모든 데이터를 의미하는데요. CNAI는 1천만 건 이상의 원천 데이터를 분석해온 국내 최초의 합성 데이터 활용 기업으로 국내 합성 데이터 분야에서 가장 많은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CNAI는 자동화된 ML 개발 환경과 합성 데이터를 제공하는 데이터 acceleration 플랫폼, 퓨처 AI를 위한 고품질의 데이터를 무한 공급하는 synthetic data solution, 비즈니스의 가능성을 더하는 AI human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저희의 기술은 의료, 금융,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CNAI의 Brain 팀은 CNAI 내에서 R&D 업무 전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미지, 영상뿐만 아니라 시계열, 음성 등 비정형 데이터에 대한 AI 모델링, 그리고 분석 방법을 연구 개발하고 있어요. CNAI의 main identity인 합성 데이터를 주축으로 AI 모델의 성능을 향상시키고 고객이 원하는 시나리오를 데이터에 구현하고자 하고 있으며, Brain 팀에 속한 8명 전원이 현재 Research Engineer, Applied Scientist로 R&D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Jupyter는 이제 AI, ML 모델 개발을 하는 data scientist 그리고 machine learning 엔지니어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플랫폼 중에 하나입니다. 반복적으로 실험을 수행해야 되는 POC 단계에서 원하는 셀만 실행시켜서 코드를 분리하거나 지금까지의 결과를 확인하면서 실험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데요. 하지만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Jupyter를 업무할 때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들이 꽤 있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중복 작업으로 발생하는 업무 효율 저하입니다. 예를 들어서 A, B, C 순서대로 실행되던 코드 중에서 제가 A와 C만 선택적으로 실행을 하게 할 수가 없고 또 전체를 다 실행해야 해서 실험을 수행하는 시간이 길어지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수많은 실험을 하다 보면 코드가 길어지고 또 Jupyter에서는 모델의 흐름을 한눈에 파악하기도 어려웠는데요. Link를 활용하면 이런 pain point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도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실험 자동화가 제일 달라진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는 합성 데이터를 주력으로 연구하는 회사인데요. 같은 실험을 합성 데이터를 추가했을 때와 안 했을 때, 또 합성 데이터만 사용하였을 때 등 반복적이지만 조금씩 수정해야 하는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한 번은 실험을 할 때 1550번의 케이스를 두 번 진행해야 한 적이 있었는데요. Link를 활용해 파이프라인으로 자동화하여 손쉽게 일을 끝낼 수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을 통해 제가 작성한 코드를 구조화하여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실험했는지 한눈에 보기 편했고, 제 실험 노트도 실험별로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Link는 단독으로 사용하여도 개발자 효율성을 위해서 반복적인 일들을 줄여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3인 정도의 소규모 팀 단위에서부터 대규모 enterprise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규모의 조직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미지, 텍스트, tabular와 같은 비정형 데이터를 다룰 때에 agile한 MLOps를 원하는 기업들은 모두 Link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CNAI는 우리나라 합성 데이터의 first mover로서 10년 뒤 AI 고도화와 상용화를 이끄는 대표 기업이 될 것입니다. CNAI만의 합성 데이터 기술로 기업의 AI 경쟁력을 높여 진정한 의미의 AI 시대를 선도해 나가겠습니다.